여러분 안녕하세요. 후니쌤입니다. 오늘의 한마디 461일차고요. 오늘은 음악으로 좋은 관계 만들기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만들고 유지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서로의 관심사를 공유하고 소통하는 과정에서 좋은 관계가 만들어질 수 있죠. 사람들의 관심사는 다양합니다. 흥미나 취미를 가지고 있는 분야도 있습니다. 운동을 좋아하거나 음악, 미술 등의 예술활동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분들도 있죠. 음악을 활용해서 좋은 관계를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함께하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전 세계인은 음악으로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싸이의 강남스타일 노래만 생각해봐도 그렇습니다. 로제와 브루노마스의 아파트도 전 세계적인 인기를 끌고 있죠. 함께 비트와 가사를 이야기하면서 공유된 경험을 만들어갑니다. 사람들 간의 유대감을 형성하는 데도 도움이 되는데요. 좋은 기억을 함께 공유하면서 서로의 관계는 더 돈독해지고 좋아지게 됩니다. 다음은 감정 표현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려볼게요. 음악을 함께 들으면서 공통적으로 선호하는 목록을 만들어 봅니다. 라디오 방송을 예로 들어볼까요? 청취자의 사연을 읽고 그 내용과 관련한 노래를 들려줍니다. 듣는 사람들에게 사연의 이야기와 노랫말을 연결해서 새로운 감동을 주죠. 기념일이나 특별한 날에도 음악을 활용할 수 있는데요. 노래나 음악을 함께 들었던 기억을 통해서 추억을 회상할 수 있습니다. 그때의 감정이 다시 떠오르기도 하니까요. 마지막으로 소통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려볼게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나의 생각과 다른 사람의 생각을 공유할 수 있어야 합니다. 서로의 생각이 잘 전달되고 생각의 이음이 있어야 하죠. 생각의 이음 과정에서 창의적인 발상이 떠오르기도 합니다. 서로 소통을 하는데 음악이 중요한 작용을 하죠. 새로운 노래가 발표되면 함께 들어보고 서로의 생각을 이야기해 봅니다. 서로의 취향을 이해할 수 있는 기회가 되거든요. 사람들과 함께 좋은 관계를 만들어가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음악을 활용한 방법을 확인해 보았는데요. 사람들마다 취향이 달라서 어떤 음악을 좋아할지 모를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상대방의 의견을 먼저 듣고 그에 맞추어서 서로의 취향에 맞는 음악을 들어보세요. 서로 적극적으로 이야기를 주고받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소통이 이루어지고 좋은 관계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음악으로 좋은 관계 만들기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내일 만나요. 안녕.